안녕하세요. 짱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것은 바로 책인데요. 어떤 책이냐면은 매일 심리학 공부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어떤 거를 중심으로 썼냐면은 그 요즘에 사회생활을 할 때 겪는 어려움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아니면 스스로에 대한 스트레스에 대한 그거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팔십오 가지 사례로 정리되어 있는 책이에요. 어떤 사례를 들고 그리고 전문가의 의견, 그것에 대한 사례의 해결 방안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또한 뒤에는 부록으로 선천지능 테스트, 핵심 자질 테스트, 대뇌 능력 테스트 등 총 여섯 가지로 부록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그냥 단순히 사례로만 읽는 것도 있겠지만은 자기 스스로를 한 번 더 이 부록을 통해 가지고 점검할 수 있는 책이 될 것입니다. 책에서 사례 내용 들어서 불완전한 나 자신을 인정하는 거랑, 어, 요즘 들어 막 걱정들이 사람들이 다들 많으신데 그 걱정에서 작별하는 방법 등, 그리고 또 사람들 간의 관계에 대해서 첫인상이나 음, 그 적을 친구로 만드는 기술 등, 음, 사회에서 꼭 궁금해할 만한 그런 요소들로 책이 되어 있어요. 요즘에는 막 정보의 홍수다 보니까 정보는 계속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듣게 되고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 또한 또 나쁜 점들이 너무 많이 막 뉴스 같은 것에 부각되어 버리니까 그 걱정들도 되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뭐 아는 것이 힘이라고는 하는데, 음, 아는 만큼 불안도 더 많이 커지는 것 같아요. 그 오히려 아예 몰랐으면은 이런 것, 이런 걱정 같은 것도 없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뭐 사회가 발전할수록 좀 좋은 점도 있지만은 또 안 좋은 점도 이렇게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막 워낙 예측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사람들 마음이 뭐 호르몬 변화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또 막 첫날에 안 좋은 사건을 겪었을 수도 있고 그런 거 사람 심리 자체 그냥 자기 위로할 겸 그런 책으로 읽는 게 좀 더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심리학 책을 좀 많이 사다 보니까, 많이 사고 읽고 보니까 아, 오히려 돈만 아깝고 그냥 좀 이도저도 아닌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뭐 궁금하시거나 그냥 재미용으로 사고 싶으시면은 심리학 책은 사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이걸로 진짜로 사람 마음을 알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너무나도 빈약하죠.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